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에프에이 오십과 관련해 해외에 수출된 에프에이 오십이 실전 투입된 소식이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놀라운 성능은 작년부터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 이번에 중국을 상대로 전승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폴란드에서 뒤늦게 에프에이 오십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폴란드 국군의 날 퍼레이드에 한국에서 구매한 케이 나인 자주포나 케이 투 전차, 케이 이삼구 천무이, 폴란드 개량형인 호마르 케이까지 모두 총출동했지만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폴란드 언론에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성능과 관련해 도입을 취소해야 된다며 안 좋은 여론을 형성하였고, 이를 기회로 삼은 폴란드 정권에서 이전 정권에서 구입한 에프에이 오십을 물고 늘어졌기에 이번 퍼레이드의 모습을 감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실전 소식이 들려오자 폴란드에서 뒤늦게 에프에이 오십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적인 다국적 군사훈련인 피치블랙이 이번 팔월에 호주 다윈 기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총 이십여 개국과 백사십여 대의 항공기가 참여하는 만큼 우리 한국 공군 역시 참가했는데요. 우리 공군에서는 십일 전투비행단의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편대가 참여했는데 이번 훈련에 부여받은 임무가 다국적 연합 편대군 전체 임무를 계획 지휘 통제하는 임무 편대장과 과업을 부여받은 팀을 지휘하여 임무를 수행하는 팀리더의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한국 공군은 뛰어난 작전 수행 능력과 지휘 능력을 마음껏 드러냈고 이를 본 외신들은 한국 공군의 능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며 깜짝 놀랐는데요. 그런데 한국산 전투기를 들고 피치블랙 훈련에 참여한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필리핀인데요. 필리핀은 이천십사 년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열두 대를 구입해 현재까지 필리핀의 주력 전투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리핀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에 큰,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에 이번 피치블랙 훈련에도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네 대를 이끌고 참가했습니다. 한국으로서는 티 오십 계열 항공기가 다국적 연합훈련에 참가한 첫 번째 사례가 되었기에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필리핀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로 마라위 전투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며 한국산 전투기의 성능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피치블랙 훈련에서 에프에이 오십이 대형 사건을 일으켰는데요. 이번 훈련의 세계 최강 전투기라는 에프 이십이를 비롯해 에프 삼십오나 에프에이 십팔, 그리펜 전투기 등 각국의 주력 전투기들이 참여한 만큼 에프에이 오십이 다소 왜소한 체급인지라 모두들 기대를 안 했었습니다. 하지만 에프에이 오십은 공중 모의전에서 태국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제이에이에스 삼십구 그리펜을 상대로 승리를 해냈는 겁니다.
훈련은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현장에서 전해진 정보에 따르면 필리핀 공군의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와 태국 공군의 그리펜이 모의 공중교전에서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가 십 대 칠로 승리를 차지했는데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십여 개국이 참여한 피치블랙 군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믿을 수 없다는 눈초리였는데 해당 사실이 사실로 전해지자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그리펜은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훈련기 기반의 경공격기이기에 체급 차이를 극복하고 공중전에서 압도했다는 건데요. 스웨덴에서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그리펜 전투기 역시 다목적 전투기에 걸맞는 임무 수행 능력과 고도의 비행 안정성, 높은 생존성을 가진 우수한 전투기입니다. 스웨덴 공군의 운용 특성에 맞게 설계되어 다목적 전투기로 기동성 향상을 위해 꼬리 날개가 없는 델타익을 채택하고 카나드를 채용해 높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웨덴의 그리펜은 높은 수준의 데이터 링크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같은 편대기체가 발사한 미사일을 다른 전투기가 유도하는 게 가능하기에 미군에서도 놀라게 만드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최근에 공개한 그리펜의 최신 버전인 이에프 모델은 아예 다른 전투기라고 해도 될 만큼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의 막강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기체인데요. 그런데 아무리 개량 전 모델이라고 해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가 훈련기에 기반한 경공격기에 패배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은 스웨덴 입장에서 그리펜의 수출과 관련해 긴급 회의를 했다고 전해질 정도입니다. 게다가 필리핀 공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은 초기에 만들어진 모델이었는데요. 필리핀 공군의 에프에이 오십은 과거 모의 교전에서 미군의 에프 이십이 랩터를 dogfighting으로 격추시킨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훈련을 위해 에프 이십이의 기능을 상당 부분 제한하고 미군 측에서도 숙련도가 비교적 낮은 파일럿을 탑승시켰다고 하지만 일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도 아닌 공식적으로 세계 최강이라 인정받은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를 잡아내는 것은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이 뛰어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게다가 에프에이 오십을 주력 전투기로 운용하는 필리핀 공군 파일럿의 실력 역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이후 필리핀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을 출퇴근용 자가용처럼 쉬지 않고 임무에 투입하고 있는데요. 각종 정찰 임무는 기본이며 이천십육 년에는 무슬림 반군의 본거지를 소탕하기 위한 공습작전에 동원하기도 했습니다. 저고도로 비행하면서 항공폭탄을 정확하게 적의 기지 위로 발사해내며 필리핀 파일럿의 역량은 두말할 것도 없고 한국에서 도입한 에프에이 오십의 근접 항공 지원용 시스템의 우수성을 증명했는데요. 이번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과 관련해 소식이 들려오자 폴란드에서도 더 이상 에프에이 오십을 비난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폴란드에서도 최근 에프에이 오십을 실전 투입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지난 십육 일 벨라루스의 항공기가 폴란드의 영공을 침범하자 폴란드 민스크 마조베츠키 제이십삼 공군기지에 배치된 에프에이 오십이 즉각 출격하여 실시간으로 대응했습니다.
폴란드 언론에 따르면 벨라루스 항공기는 리투아니아를 넘어 폴란드 남쪽으로 계속해서 방향을 꺾어 무단으로 침입했고 해당 항공기는 개인 제트기였다고 하는데요. 해당 제트기의 비행 경로를 보면 폴란드 남쪽 시에들체를 지난 것으로 확인되는데 불과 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 바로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가 배치된 폴란드 민스크 공군기지가 있습니다. 이에 폴란드 공군은 즉각적으로 에프에이 오십을 보내어 해당 제트기를 영공 밖으로 내보내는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폴란드 언론에서는 에프에이 오십의 빠른 출격으로 인해 작전에 성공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에프에이 오십이 이젠 중국산 전투기와도 실전을 치룰 것이라는 말들이 있는데요. 최근 남중국해를 순찰하던 필리핀 공군의 엔씨 이백십이 수송기 근처로 중국 공군의 젠 십일 전투기가 미사일 회피용 섬광탄 플레이어까지 투하하며 위협 비행을 하였습니다. 필리핀 공군 참모총장은 중국 전투기의 이러한 도발적인 행동은 필리핀의 공군을 비롯해 국민들을 위협하는 행동이며 우리의 주권을 무시하는 행태라고 크게 반발하였는데요. 그러면서 필리핀의 주력 전투기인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이 순찰 비행 빈도를 크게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입장에서는 자국이 보유한 최고의 전투기를 곧장 출격시킬 만큼 시급한 사안이라고 생각한 것인데요. 해상에서 충돌하던 필리핀과 중국의 남중국해 분쟁이 최근에는 공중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시작일 뿐 이제 두 국가의 갈등은 공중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미움을 받았던 에프에이 오십은 이제 세계 시장에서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성능 역시 모든 국가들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